안녕하세요 여러분, 슈퍼햄찌입니다. 삼월 일일 기념해서 태극기를 그려볼 텐데요. 제 옷에 패브릭 물감으로 그려볼 거예요. 스케치 먼저 해봐야겠죠?
그리고
이거 어린이용이잖아. 그냥 내가 알아서 그리는 게 낫겠어요.
우리들의 마음이 짓는 바다.
이해했어. 여기다가 그릴 거기 때문에 전 토탈 원이 이만해야 되거든요. 이게 다 공학적으로 제가 설계를 한 겁니다. 내 손이 콤파스예요. 태극기 초등학교 때 그려보고 거의 처음 그려보는 것 같은데 이럴 때 보면 유튜브 하길 참 잘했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.
오, 완전.
이 원의 핵심이 X를 해서 여기다가 원을 작은 걸 그리고 각 나라 국기가 있잖아요. 근데 우리나라 태극기가 제일 그리기 어려운 것 같아. 보통 세 줄 꾸면 되잖아요. 별. 네, 이거 어려워. 대충 그릴라 했는데 그리다 보니까 욕심이 생겨가지고 의욕이 막.
불타오르네.
여기도 반원을 그려가지고, 아 맞아, 이 옛날 느낌으로 그릴까 했는데 태극기가 완성이 됐습니다. 제가 근데 이 물감을 처음 사용해보거든요. 염색 물감이에요. 이게 마르고 나면 또 색감이 다를 수 있으니까 좀 걱정이 돼. 일단 도안을 안에 넣고 채색을 들어가 볼게요. 검정. 어, 긴장돼. 잘 안 보여. 이 옷을 한번 잘못 그리면 이제 어떡해. 갈라야지. 어, 이거 번져가지고. 자, 이제 레드 차례. 여긴 진하고 여긴 좀 흐릿하게. 오, 느낌이 번졌나?
섬유 물감이 섬유에 잘 착색이 되도록 다림질을 해서 열로 코팅을 시켜주는 거예요. 앞뒤로 종이를 덧대고 살짝만 눌러줄게요. 온도는 너무 뜨겁지 않게 했어요. 옷 재질이 뭔지 모르겠어가지고.
오, 뭔가 옷가게에서 파는 것 같아. 완성!
안 애국자다.